안녕하세요. 오늘은 사형식 문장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형식의 정의는 주어, 동사 및 동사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가 두 개 필요한 문장입니다. 사형식의 구조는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에게, 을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옆에 문장을 보면 John gave me some money. 존은 주었다, 나에게 조금 돈을. 지금 존이 나에게 돈을 주었다는 거이므로 이 문장은 사형식이 됩니다. 또 사형식 문장은 삼형식 문장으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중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의 위치를 바꾼 후 대부분은 to 간접 목적어를 쓰고 또 for 간접 목적어를 쓰는 동사로는 make, buy, get, cook, find 등이 있고 of 간접 목적어를 쓰는 동사로는 ask가 있습니다. 옆에 구 번 문장을 살펴보면 Gary bought his son a new baseball glove를 삼형식 문장으로 Gary bought a new